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제가 그동안 온라인 언어 치료에 대해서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주신 부분이 있어요. 과연 어린 친구들, 학년 전기 친구들은 수업이 가능하나요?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나요? 그리고 어, 직접 만질 수가 없는데 조음 치료도 가능하나요? 어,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학년 전기 친구의 조음 수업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수업에서는 아이들에게 그냥 학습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 좀 재미있는 효과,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선택, 선택한 건 그린 스크린이에요. 어, 그린 스크린을 이용해서 조음 치료하는 영상이에요. 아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영상은 어머님, 아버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영상에는 아동 이름이나 얼굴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럼 영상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기린.
어? 기린인지 어떻게 알았어?
이거야, 알고 있겠지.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기린 어떻게 생겼는데?
지금 다리가 길어.
다리가 길어. 길어? 맞아? 길어 아니면 길어?
길어.
길어. 그렇군. 다리가 길어. 자, 짠짠짠짠 만나볼까요? 만나볼까요? 짜잔! 정답은 기.
이야.
기.
인, 인,
기인이야? 기린이야?
기인.
기인? 기린? 뭐가 맞아?
<laughs>
다시 해볼게. 기인, 기린.
기인,
뭐가 맞아?
인,
기린,
기린.
린.
뭐야?
이번엔 누가 나올까? 갑니다. 어? 여기까지. 나, 어?
고양이. 고양이.
호, 어?
고양이 같아요.
진짜 얘 그러면은 호, 왜 호랑이야?
어, 모르겠다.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뭐가 있는데? 여기 뭐가 있는데?
응, 고양이랑 조금 똑같다.
조금 똑같아. 이게 뭐야? 쭉 줄 무늬가 있네. 뭐가 있어?
줄리모.
줄무늬가 있어. 줄무늬. 자, 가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호랑이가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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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줄무늬가 짜잔! 나는 누구일까요?
고양이.
어, 얘 호양이야, 호랑이야?
호랑이.
그렇지, 호랑이야. 우와, 너 진짜 잘 맞춘다. 되게 되게 잘하는데?
아, 정말 동물 자나야요.
와, 엄청 잘한다. 어? 뭐라고 안 들려?
동물 이름 봐요.
동물 이름 잘 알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는 누구일까 한번 맞춰볼까? 근데 아까 전에 이렇게 큰 걸로 했잖아. 이제 작은 게 나올 거야. 더 작은, 어? 자, 더 작은 걸로 해볼게. 어, 엄청 작지? 자, 슈. 봤어?
음, 페이, 페이 공주, 페이 공주, 페이 공주,
어? 누구? 벨? 베이 아니 벨이야?
페이.
벨 공주야. 너 되게 잘했다. 벨, 벨 만나볼까? 네, 영상 보시고 오셨습니다. 어, 이 아동은 학령 전기 친구예요. 리을 발음이 안 되는 친구였고, 리을 발음 수업을 위해서 제가 다양한 그림이나 게임을 준비했어요. 자, 그런데 아이에게 그냥 그림을 보여만 주면 아이는 참 재미없어 할 거예요. 이 친구가 흥미를 갖고 집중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온라인 프로그램인 그린스크린을 사용했어요. 줌을 이용했는데요. 이 그린스크린을 활용해서 아이가 리을이 들어간 단어를 맞추면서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온라인 수업 시에는 반드시 이러한 프로그램을 그때그때 아동의 흥미에 맞게 사용하기 위해서 연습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온라인 언어 치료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